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마비루입니다. 최근에 일본에서 아이돌이란 남성 두 명이 체포되는 일이 있었거든요. 이들을 일본에선 맨즈카라고 하는데요. 맨즈 지하 아이돌의 줄임말입니다. 사실 우리가 아는 티비에 나오는 일반적인 아이돌들이 아닌 지하 아이돌의 남자 버전입니다. 일단 이 두 명이 체포된 얘기부터 드리자면 이 두 남성은 타나베 료야, 혼다 코이치로라고 하는 나름 아이돌입니다. 조금 순화해서 말씀드리면 타나베는 재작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에게 추잡한 행동을 한 혐의로, 그리고 나머지 한 명 역시 카페 등에서 여학생에게 건전하지 못한 행동을 한 행위로 도쿄도 청소년 건전 육성 조례 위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타나베란 남자는 여학생에게 사귀자라고 말하면서 접근했고 사진 촬영비 등으로 삼백만 엔, 그러니까 삼천만 원을 지불하게 했다고 하죠. 일본 경시청에 따르면 타나베 용의자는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하 아이돌이란 개념은 이천 년대 후반 도쿄 아키하바라의 극장에서 활동하던 에이케이비사십팔가 대박을 치면서 증가했는데요. 이들이 성공하며 도쿄 곳곳에서 라이브하우스나 소극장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지하 아이돌들이 비약적으로 증가했고 에이케이비사십팔의 캐치프레이즈인 만나러 갈 수 있는 아이돌이란 비즈니스 모델은 지하 아이돌을 보편화시키는 데 뿌리를 박았습니다. 물론 성장을 지켜볼 수 있고 만나러 갈 수 있는 아이돌이란 개념은 너무 신선했고 팬 입장에서도 긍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비즈니스와 결합하면서부터 어딘가 이상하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지하 아이돌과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돈을 내야 하고 악수를 하거나 눈을 일정 시간 이상 마주치는 것들을 상품화하는 등 팬심을 이용한 서비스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보통 지하 아이돌이라 하면 여자 아이돌들로 국한되어 많이들 알고 계신데 맨즈 지하 아이돌 문화가 생긴 지도 꽤 되었습니다. 오 년 전에 일본의 오티티에서 맨즈 지하 아이돌 특집을 만들었었는데 이때 이미 일부 여성들 사이에서 맨즈 지하 아이돌 팬들이 급증하고 있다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대형 기획사에 소속되지 않고 극장 라이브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남성 아이돌을 말하는데 접촉이 가능한 자니스 같은 느낌이라고 하면서 말 그대로 가까이서 보고 얘기하고 접촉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 때문에 빠지는 사람이 생겼다고 얘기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노래가 있고 여러 이벤트도 열어서 보통 아이돌들과 비슷해 보이는데 수법이 양아치가 따로 없습니다. 이 맨치카는 한 시간 정도 라이브를 하고 그 후에 물건을 판매하는 흐름으로 공연을 진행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근데 열쇠고리나 펜라이트 같은 물건들을 팔거든요. 그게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 수준입니다. 누가 봐도 상식적이지 않은 가격이죠. 그리고 이렇게 물건만 파는 게 아니라 돈을 내면 같이 사진 촬영도 해줍니다. 한 장에 천엔, 그러니까 만 원 정도입니다. 심지어는 포인트 제도까지 운영합니다. 삼십 초 동안 자기가 미는 아이돌과 촬영하면 삼십 포인트가 필요한데 삼십 포인트는 삼만 엔, 그러니까 삼십만 원이 듭니다. 일 초를 만 원에 받는 아주 값진 분들이신 거죠. 이 외에도 스티커 사진을 찍고 한 시간 동안 데이트하는 데에는 오백 포인트, 오십만 엔, 그러니까 오백만 원이 필요하고요. 영화 보기 등 세 시간짜리 데이트는 천 포인트, 백만 엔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일치기 오사카 여행 여덟 시간짜리는 삼천 포인트, 삼백만 엔이 듭니다.
포인트제에는 또 하나의 수법이 있습니다. 바로 포인트 유효기간이 일 개월이거든요. 유효기간을 만들어서 오사카까지 좀만 더 모으면 돼, 이런 식으로 더 모으게 부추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이러니까 당연히 일반인들은 부담을 할 수 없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성 팬들은 일 외에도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고 그도 안 되면 결국 아빠 활동을 하는 등의 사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맨치카에 빠진 이들 중에는 리어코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리어코가 뭐냐면 리아르 코이의 줄임말입니다. 리얼 코이라고 해서 진짜 사랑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아이돌과 팬이 만나 의구심을 들게 하는 모습입니다. 비즈니스 모델이 음원이나 콘서트가 아니다 보니 단연 실력은 카와이한 수준입니다. 맨치카는 시부야 앞에서 전단지를 나눠주면서 홍보를 한다고 합니다. 시부야 하치코 앞에 가면 약간 아이돌보다는 부족하게 생긴 남자들이 홍보를 맨날 하고 있긴 하거든요. 한 여고생의 인터뷰에 따르면 이렇게 전단지를 받고 가벼운 마음으로 갔다가 빠져버렸다고 하면서 간편한 호스트 같은 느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또 다른 이십 세 여성은 빠져버려서 돈 쓰는 기분을 이해합니다. 돈을 쓸수록 가까워지니까요 라고 얘기하기도 했고요. 앞서 말했듯이 원래는 시부야 등 번화가에서 이들은 홍보를 했는데 요즘은 진화해서 에스엔에스에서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여성들에게 다가가 정신적으로 의존하게 합니다. 한 연예기획사 간부는 체포된 것은 빙산의 일각이고 돈을 벌기 위해 이들은 수단을 가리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맨치카는 왕자개, 집사개 등 콘셉트 카페에서 일하면서 팬들의 돈을 쓰게 하는데 지명료 등이 있기 때문에 카페라떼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백만 원이 사라질 수 있다는 후문입니다. 그리고 사회 문제라고 언론에서 보도하는 이유는 이 사건 자체도 그랬지만 남성 지하 아이돌들 때문에 학부모로부터 아이가 너무 많은 돈을 쓰게 된다면서 일본 경시청에 상담이 계속 접수되고 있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지난해는 재작년의 세 배가 넘는 오십여 건이 접수되었다고 합니다. 건수 자체는 많지 않다고 보실 수 있지만 자기 얘기하기 싫어하는 일본인들이 다 접수를 했지도 않았을 것이고 증가 속도를 봤을 때 올해는 더 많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학부모라는 것입니다. 보통 성인들은 자기가 번 돈을 어떻게 쓰든 결국 자기 자유와 책임이라고 할 수 있지만 맨치카에서 돈을 쓴다고 접수한 것은 학생들이거든요. 어찌됐든 아이돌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맨치카에 돈을 쓰는 데에는 법적인 제재가 따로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일본 사회의 외로움이 빚어낸 역효과인지 아니면 순수한 팬심을 이용한 사업가의 욕심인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